차를 구매한 지인에게 차량용품을 선물해주고 싶은데 어떤 선물이 좋을까 싶은 분들 여기 주목! 오늘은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자동차 용품이거나 검색량이 정말 많은, 한마디로 인기가 많은 자동차 용품들에 대해 소개해드릴까 해요. 선물 받았을 때 진짜 기분 좋을 만한 자동차 용품 TOP 11 바로 시작할게요. 11위 마스크 걸이. 코로나 시대가 도래하면서 마스크를 상시 쓰는 날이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혼자 자동차에 탔을 때 마스크를 벗고 나시죠? 마땅히 둘 데가 없어 차 아무데나 마스크를 내려놓곤 합니다. 저는 이때 마스크를 다시 쓰자니 찝찝함이 배가 되곤 하는데요. 이때 마스크 걸이 하나만 있다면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이렇게 걸어놓기만 하면 끝! 가격대도 엄청 저렴해요. 하나에 1,000원이 안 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친구들한테 선물하기에 진짜 좋습니다. 12. 차량용 쓰레기통. 자동차에서 무언가를 먹거나 영수증 같은 것을 받다 보면 자동차에 엄청나게 많은 쓰레기가 생기죠. 그리고 이게 쌓이면 쓰레기장이 돼버립니다. 하지만 차량용 쓰레기통만 있다면 이런 걱정 끝이에요. 쓰레기가 생길 때마다 차량용 쓰레기통에 버리고 간단하게 비닐봉지만 교체해준다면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항상 청결을 유지하며 자동차를 탈 수 있습니다. 9위 주차 번호판. 차량을 주차하고 주인이 없는 경우 참으로 난감한 상황이 벌어지죠. 이때 주차 번호판이 있다면 보다 상황을 용이하게 풀 수 있죠. 그러다 보니 필수 아닌 필수의 차량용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보통 한번 설치해놓으면 거의 반영구적으로 사용하는 물건이다 보니 바꿀 생각을 잘 안합니다. 근데 재미있는 점은 주차 번호판이 네이버 검색량 순위 상단에 있습니다. 생각지도 못하게 많은 분들이 찾는다는 말이겠죠? 없는 분들에겐 정말 귀한 선물, 있으신 분들에게는 차량 분위기를 바꿀 기분 좋은 선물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8위 백미러 액세서리. 제 취향이 가득 들어가 있지만 백미러에 걸어놓는 액세서리 진짜 좋습니다. 이런 것 하나만 있더라도 자동차의 분위기가 달라진다니까요. 그리고 차량에 누군가를 태울 때 이야기할 거리가 생긴다는 점이 진짜 매력적인 아이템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7위 헤드업 디스플레이. 일부 고급 차종에 장착되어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편의성도 편의성이지만 정말 예쁘다는 느낌이 있어 항상 외제차 탈 때마다 진짜 부러워했는데 이 제품이 적용되어 있지 않은 차량에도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어렵지 않게 설치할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신가요? 심지어 10만원 이내로 구입할 수 있죠. 최근 1년 동안 자동차 기기하면 꼭 꼽히는 인기 검색어였던 만큼 차량용품을 선물하신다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한번 어떠세요? 6위 냉온 컵홀더. 저는 얼죽아입니다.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에 성향이 짙은데 항상 자동차만 타면 미적지근해지는 커피 때문에 살짝 스트레스를 받곤 하죠. 하지만 이 제품만 있다면 몇 시간 동안은 미지근한 커피 걱정 끝입니다. 보온병과 같은 비슷한 원리로 음료 온도를 유지해주며 한 3, 4시간이 지나더라도 음료의 얼음이 그대로 있어요. 차가운 음료도 따뜻한 음료도 다 가능한 만큼 진짜 유용한 이템입니다. 5위 콘솔 쿠션. 운전할 때 제 차의 콘솔 박스는 제 팔의 높이보다 항상 낮았습니다. 근데 이게 생각보다 정말 신경 쓰이더라고요. 하지만 이 쿠션만 있다면 제 오른팔이 엄청나게 편해집니다. 뭔가 팔을 두기에도 애매한 높이를 꽉 채워주며 폭신폭신하기도 하고 정말 편해요. 운전할 때 팔을 걸치고 운전하시는 분들에게 진짜 진짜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3만원 미만의 가격에 운전의 질이 올라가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제가 그랬거든요. 4위 차량용 핸드폰 거치대. 운행 중에 휴대폰 내비게이션을 사용하기 편하게 해주는 차량용 핸드폰 거치대. 자동차 용품하면 항상 상위권 키워드로 빠질 수 없는 물건이죠. 휴대폰을 두기만 해도 충전되는 무선 충전 거치대 등 다양한 기능성 제품의 출시와 1, 2년 주기로 한 번씩 말썽을 일으켜 새로운 제품을 사야 하는 소비성 제품이라 누군가가 선물해준다면 기분 좋게 받을 선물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3위 트렁크 매트. 최근에 캠핑, 차박을 즐기는 사람들이 늘면서 실시간 인기 검색어 상단에 위치한 트렁크 매트가 3위입니다. 트렁크를 보다 감성적으로 꾸며주기도 하면서 의자를 접은 뒤 차에서 잠을 잘 때 바닥에서 올라오는 냉기를 막아주는데 큰 역할을 하기에 많은 분들이 찾는 물건이죠. 또한 트렁크 매트를 사용하면 트렁크가 긁히는 것을 방지하는 것과 트렁크 청소가 용이하다는 것은 덤이랍니다. 2위 자동차 매트. 자동차 실내용품 불굴의 1위 자동차 매트. 소비재로 사용되는 물건이기에 몇 년 사용하신 뒤에 갈아주곤 하는 용품이죠. 또한 한번 갈아주기만 하더라도 자동차의 분위기가 달라지고 세차 느낌이 가득하기에 언제 봤더라도 기분 좋은 선물입니다. 키워드로 따지면 코일 매트가 가장 많이 검색된 편이며 코일 매트의 장점을 가져가기도 하면서 얇기도 한 5세대 메쉬 매트도 인기가 있다고 하네요. 1위 블랙박스. 가격대는 있지만 많은 분들이 찾는 블랙박스. 구매하면 꽤 오래 쓰곤 하지만 항상 잊을만 하면 고장이 나는 그런 물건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놀랍게도 차량용 기기하면 압도적인 검색량 1등을 고수하는 엄청난 제품이죠. 요즘엔 블랙박스의 유무로 보험료의 할인이 있고 없고 차이까지 있으니 만약 블랙박스가 없는 분께 선물로 드리면 진짜 좋아하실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제 경험을 기반해 소개해드린 물건과 네이버에서 가장 많이 검색된 키워드를 합쳐서 이 영상을 만들어봤는데 부디 이 영상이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 차 구매 계획이 있으신데 지금 타고 있는 내 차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 손! 이런 분들께 KB차차차 앱을 소개해드립니다. 앱을 켠 후 내 차 팔기, 팔아줘차차차, 비교견적 서비스 신청을 통해 지금 내가 타고 있는 차 중고차로 판매 시 얼마에 판매 가능한지 알아보세요. 비용은 들지 않으니 걱정 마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뵈어요. 안녕!